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달은 제 맘대로 유튜브 특집으로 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 촬영에 쓸 핀마이크랑 삼각대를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장비에 대해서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실은 작년에 제가 유튜브 일 년 결산 해서 어, 초보 유튜버 장비 삼만 오천 원이면 끝 해서 올린 영상이 있었어요. 그때 소개해드렸던 게 이 제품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샤오미 셀카봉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셀카 찍을 적에 쓰는 건데 이게 미니 삼각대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 요 정도 올라가거든요. 보이나? 네, 요 정도 올라가거든요. 저는 저기 미니 삼각대로도 썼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셀프 촬영 저는 이렇게 해요 라고 올린 영상인데 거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화면에 나와야 될 경우 저를 이제 찍어줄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이 미니 삼각대를 이용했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지금 키가 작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깥 같은 경우는 피박스나 뭐 경운기나 주변에 이제 올려놓을 때 있으면 그런 데다 올려놓고 찍었었어요. 그리고 집안에서 찍을 적에는 의자나 이런 데 올려놓고 사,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요 옆에는 핀마이크. 어, 이제 제가 유튜브를 좀 운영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린다는 의견이 있어서 핀마이크를 구입했는데, 어, 처음에는 소니 제품을 구입했어요. 근데 소니 거는 이 줄이 일 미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어, 너무 짧아가지고서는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아, 알아보다가 산 게 이 제품이에요. 요거는 보야라는 제품인데 이게 아마 중국산 중저가 브랜드 같아요. 그래서 요거 그때 제가 그 당시에 만 사천 원 주고 샀거든요. 핀마이크도 좋은 거는 뭐 십만 원 넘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좋은 거랑 이 중저가 제품이랑 딱 놓고 비교를 하면은 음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비교해서 듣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영상 찍는 건 다 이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 드, 들으시기에 뭐 거북하거나 이러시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초보 유튜버가 부담 없이 쓰기에는, 어, 이 보야 제품이 가성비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 줄이 엄청 길어요. 이게 한 육 미터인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에다가 딱 자, 이걸 꼽고 나서 아무리 멀리 떨어져서도 내가 이 마이크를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자 또 단점이에요. 보시다시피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정리가 잘 안 돼요. 여기 벨크로가 있어서 이렇게 묶긴 하는데 한번 풀렀다가 정리하려면 조금, 어, 짜증날 수 있긴 해요. 근데 이렇게 평상시에 묶어 쓰면은, 어, 괜찮아요. 그래서 이 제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좋은 게 보통 그 핀마이크 구입했을 적에 요 잭이 안 맞으면은 변환 젠더라고 하나요? 그거 사가지고 또 꽂고 이래야 되는데 얘는 일단 이게 스마트폰에도 맞고, 그리고 이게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어, 카메라, 그러니까 디에스엘알이나 뭐 캠코더에도 다 맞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스-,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이 있는데 스마트폰으로 쓸 경우에는 어, 배터리가 필요 없어요. 여기 사실 동그란 조그만 배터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디에스엘알 같은 카메라에다 연결을 쓸 경우에는 배터리를 소모하는데 스마트폰에 연결을 쓸 적에는 스마트폰 전원을 같이 쓰기 때문에 배터리가 전혀 필요 없다는 게 또 장점이라면 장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에서 삼만 오천 원으로 장비는 끝. 핸드폰 어차피 쓰고 있는, 음, 핸드폰 썼었는데 한 구독자 이만 명 될 때까지는 어, 보급형 공짜폰 써, 공짜폰 썼었거든요. 또 전혀 무리가 없었는데, 어, 제가 이제 이 년차 들어가면서 저희 집에서만 찍는 게 아니라 또 외부에 나가서도 찍고 이러다 보니까, 음, 이제 한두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번에 제가 장비를 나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핀마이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마이크가, 어, 하나잖아요. 마이크가 하나인데, 어, 제가 집에서 찍을 적에는 저희, 이제 주로 저희 남편하고 저랑 나오는데, 남편이 목소리 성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마이크 없어도, 어, 마이크를 찬 제 목소리랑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몰랐는데, 제가 외부에 나가서 이제 다른 분들하고 찍다 보니까 이 마이크를 한 명만 차고 한 명을 안 차게 되면은 이 목소리 차이가 너무 큰 거예요. 잘 안 들리고 너무 이제 성량도 차이가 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말할 때마다 이렇게 옮겨서 꽂고 쓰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입한 거는 어, 똑같은 보야 제품인데, 어, 듀얼 핀 마이크입니다. 어, 두 명이 동시에 쓸 수 있는 핀 마이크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폰에다 이렇게 꼽게 되면은 마이크가 이렇게 핀 마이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두 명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좋더라고요. 이걸 한번 제가 써봤는데, 어, 음성도 깔끔하게 들어오고 괜찮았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것도 선이 엄청 길어요. 이거는 한, 한 개당 한 삼 점 오 미터가 된대요. 선이 길어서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긴 한데, 저는 선이 기니까 어, 특별히 어떤 거리감이나 어떤 장소 구애 없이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근데 단점이라면 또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풀어지면은 이게 정리하는데 조금 번거롭긴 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윈드 스크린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왜 밖에 나가서 찍다 보면 바람 불잖아요. 바람 불게 되면은 이게 우리가 귀로 듣는 거랑 다르게 마이크에 들어가는 바람 소리가 잡음이 이게 엄청 심해요. 그래서 이게 윈드 스크린이라고 해서 어, 바람 잡음 조금 잡아주는 그냥 털이에요, 털. 이렇게 큰 거 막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핀마이크 조그만 거라 작은 걸로 일단 사서 껴놨어요. 그래서 요 듀얼 핀 마이크를 구입을 했고요. 요것도 제가 그러니까 인터뷰용 마이크라고 할 수 있죠. 내, 나랑 또 누군가 한 명이 동시에 얘기를 할 적에, 어, 두 사람의 음성을 다 녹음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요. 제가 이 듀얼 마이크를, 인터뷰용 마이크를 찾다 보니까 요즘 무선 마이크도 많이 있어요.
근데 무선 마이크는 이 선이 없고 핸드폰에 수신기 하나 꼽고, 그리고 이제 송신기가 듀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가 따로 있어서 쓸 수 있는 건데, 그것도 비싼 거는 몇십만 원 하는데 이 똑같은 보야에서 나온 중저가는 한 십만 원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 마련할까도 생각했는데 어, 막 후기를 보다 보니까 그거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쓰는 제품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배터리를 쓰게 되면은 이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찍을 때마다 배터리를 새 거로 끼기도 그렇고, 왜냐하면 열심히 찍었는데 배터리 부족으로 또 음성이 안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쓸 적에는 배터리가 필요 없어요. 스마트폰 전원으로 어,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장점이라면 장점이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이 엄청 싸요. 이게 중저가라 얘 듀얼 마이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만 팔천팔백 원 주고 구입했거든요. 써봤는데 어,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전문 뭐 리포터라서 막 인터뷰를 뭐 업을 한다든지 이래서 자주 쓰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뭐 일 년에 한두 번 쓸까 말까 한 거 저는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래서 핀마이크는 저는 보야 제품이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두 번째로 구입한 거는 삼각대인데요. 제가 그 전까지는 요 샤오미 셀카봉, 셀카봉 겸 미니 삼각대 요거를 갖고 썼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찍을 때마다 뭔가 의자가 됐던 핏박스가 됐던 이렇게 올려놓을 것들이 필요했었는데 뭐 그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이 년 동안 쓰다 보니까 이게 약간 헐거워져 가지고 찍다 보면 이렇게 막 움직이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움직이는 거예요, 막. 아, 그래서 삼각대를 하나 좀 바꿔야겠다 생각하던 차에 어, 제가 이 망부석이라는 삼각대 제품을 발견해서 구입을 했거든요. 어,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는 이게 다 펼치면은 키가 거의 사람 키 정도 되더라고요, 높이가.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어, 이게 쓰러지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름이 망부석이래요. 그래서 어, 그런, 그런 점도 외부에서 혼자 이렇게 셀프 촬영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아가지고 어, 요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제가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저 망부석 삼각대를 한번 다리를 다 펴봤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저기 키가 엄청 크죠? 어, 사람 키, 그러니까 어린아이 키보다는 클 것 같고요. 어, 제 키 기준으로 거의 가슴 높이까지 오거든요. 저기 밑에 지금 샤오미 셀카봉 미니 삼각대에 비하면 엄청 높죠. 이게 키가 크다 보니까 혼자서 셀프 촬영할 적에 딱 좋을 것 같아요. 딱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망부석이라는 이름답게 어, 이게 엄청 지지대도 튼튼하고, 또 요 가운데 보시면은 이 고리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무거운 가방 같은 거 이렇게 걸어 놓으면 이게 이제 하중을 받아서 바람 불어도 잘 안 넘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괜찮고, 키 큰 것도 괜찮고.
그리고 가까이 가서 보시면은 원래 요거는 지금 핸드폰 거치대는 별매라고 하는데 제가 살 때는 무슨 이벤트라고 해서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핸드폰 거치해서 이제 찍게 되는데 이렇게 상하로도 옆에서 볼까요? 이렇게 상하로도 머리 움직이고요. 이렇게 좌우로도 움직이고, 그리고 지금 이 핸드폰 가로로 이렇게 놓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풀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서는 세로로도 세워서 찍을 수도 있어요. 야, 그리고 이게 삼만 오천 원이면은 제가 보기에 약간 중저가형인 것 같긴 한데, 여기 돌려서 고정시켜줘야 되는데 중저가형인 것 같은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물수평이 여기도 하나 있죠? 여기도 하나 있죠? 두 개인가? 예, 물수평이 두 개나 달려가지고서는, 어, 수평 수직 맞추기에도 되게 용이할 것 같아요. 뭐 저한테는 크게 필요 없는 기능이긴 한데 가격에 비해서 있을 기능은 다 있어요. 그래서 삼만 오천 원짜리 중저가형임에도 불구하고, 어, 있을 기능 다 있고, 어, 꽤 튼튼하고 약간 허접해 보이긴 하지만 여기, 어, 넣어 갖고 다닐 수 있는 가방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핀마이크 같은 경우도, 어, 갖고 다닐 수 있는 이런 파우치도 들어있기는 해요. 처음에는 이렇게 스펀지 같은 거 꽂아 있는데요. 제가 외부에서 찍을 적에 바람 잡음이 너무 심해서 좀 작은 이 윈드스크린이라고 그래요. 어, 이런 저기 바람 잡음 잡아주는 이 뭐, 뭐라 그러지? 이거 털 씌우개 요런 거 뒤집어 씌워놓은 상태인데 원래 올 적에는 요렇게 와요. 스펀지 뒤집어 써서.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최근에 마련해서 또 잘 쓰고 있는 삼각대와 핀마이크를, 어, 공유해 보았습니다. 사실 제가 산 것들은 다 중저가 제품들이라 아주 고사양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 물건이라는 게 모든 게 그렇지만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뭐 좋, 비싸고 좋은 거 사면은 뭐 당연히 음질도 좋고 뭔가 더 좋은 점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 중저가 제품이랑 그 고사양 제품을 딱 놓고 비교하지 않는 이상 제가 보기에는 잘 모르더라고요. 지금 제 목소리 듣기 불편하신가요? 이게 지금 제가 이 구입한 핀마이크를 이용해서 찍고 있는 거거든요. 뭐 말, 무슨 얘기 하는지 알아만 들을 수 있으면 되죠 뭐. <laughs> 제가 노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초보 유튜버분들이 너무 장비에, 어, 많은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어, 이렇게 부담 없이 시작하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공유해 보았습니다. 이번 달은 제가 유튜브 이 년 결산이라고 해서, 어, 유튜브 운영에 관련된 내용으로 쭉 올렸었는데요. 어, 사실 할 말은 더 많은데 벌써 내일이면은 말일이네요. <laughs> 시간이 안 돼서, 어, 근데 또 주말에는 아이들이 있어서 뭔가 찍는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올해는 이 장비 공유를 마지막으로 저희 유튜브 특집은, 어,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못다한 얘기들은 일 년 더 경험하고 내년 시월 달에, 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별거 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어떤 분한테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